지금 도로 위에서 가장 화제를 모으는 차, 바로 현대 그랜저 엑스엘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대형 세단의 품격을 느낄 수 있죠. 이번에 완전히 새롭게 돌아온 그랜저 엑스엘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프리미엄 세단 시장의 기준을 다시 정의하겠다는 현대의 야심이 담겨 있습니다. 이 차는 단지 이동수단이 아니라 운전하는 순간부터 존재감을 증명하는 작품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랜저 엑스엘은 기존 모델보다 훨씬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인피니티 라이트 시그니처는 미래적인 이미지를 완성하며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헤드램프와 그릴의 일체형 디자인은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으며 공기역학적 라인을 따라 부드럽게 떨어지는 차체 실루엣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측면의 크롬 라인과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은 럭셔리 세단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후면부는 얇고 길게 이어진 리어 램프가 그랜저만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하며 세련된 리어 범퍼와 통합형 머플러는 완벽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퍼포먼스 부분에서도 그랜저 엑스엘은 놀라운 진화를 보여줍니다. 이 점 오 리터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엔진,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다양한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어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특히 삼 점 오 브이식스 엔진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가속감을 제공하며 정숙성과 파워 두 가지를 모두 잡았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는 변속 충격을 최소화하면서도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주며 고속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이전 세대보다 한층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워졌고 고속도로에서는 묵직하고 안정적인 느낌, 도심에서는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연비 효율이 탁월합니다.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개선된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도심 주행 시에는 전기 모드로 조용하게 달리고 고속 주행 시에는 엔진과 전기 모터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소음 차단 성능 또한 대폭 향상되어 실내는 마치 고급 라운지에 있는 듯한 정숙함을 자랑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랜저 엑스엘의 인테리어는 편안함과 품격을 모두 담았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느껴지는 고급 소재의 질감과 세련된 조명, 디자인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십칠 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연결하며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중앙 콘솔에는 터치식 공조 조작부와 ambient light가 어우러져 고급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는 인체공학적 설계가 돋보입니다. 이 열 공간은 성인 남성이 다리를 넉넉히 뻗을 수 있을 만큼 여유롭고 뒷좌석 전동 reclining 기능과 독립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오 세단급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넓고 실용적이라 장거리 여행이나 가족 이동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현대는 첨단 안전 기술에도 아낌없이 투자했습니다. 그랜저 엑스엘에는 에이치디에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원격 주차 기능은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운전자가 차량 밖에서 스마트키로 주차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열두 개의 에어백 시스템은 안전에 대한 현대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 기준 약 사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이나 하이브리드, 삼 점 오 브이 식스 모델은 옵션에 따라 오천만 원대 후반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그랜저 엑스엘이 제공하는 디자인, 성능, 기술, 편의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제네시스 지 팔십이나 케이 나인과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는 품질과 완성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대 그랜저 엑스엘은 대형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움과 기술, 그리고 감성까지 모두 잡은 완성형 세단으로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품격 있는 세단을 찾고 있다면 그랜저 엑스엘은 단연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도로 위에서의 위엄, 실내의 안락함, 그리고 첨단 기술이 완벽히 어우러진 현대 그랜저 XL. 그 이름 그대로 그랜저의 품격을 다시 정의했습니다.